안녕하세요. 저는 상당보건소 치매안심센터에서 치매 선별검사와 인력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배지현 주무관입니다. 치매안심센터는 우리 사회의 주민 모두가 치매 걱정 없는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도록 포괄적인 치매 관리 서비스를 체계적이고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치매안심센터는 주로 60세 이상의 어르신들이 주로 이용하시고요. 1단계 선별검사, 2단계 진단검사, 3단계 감별검사를 거쳐서 치매를 진단받고 등록하시게 됩니다. 1단계 선별검사는 무료이며 소득 기준 적합 시 추가 검사비가 지원됩니다. 치매안심센터를 방문하시면 치매 조기검진, 치매 치료관리비 지원, 치매 돌봄 재활 지원, 치매 조호물품 지원, 배외인식표, 사전 지문 등록 서비스, 치매 환자 쉼터 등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치매 환자 및 지역 주민 대상으로 하는 야외 치유 프로그램, 치매 환자 쉼터 교실, 치매 예방 및 인지 강화 교실 등 치매 환자뿐만 아니라 치매 예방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치매는 조기 발견이 굉장히 중요하고 혼자 이겨내야만 하는 질병이 아닙니다. 저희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지역 주민과 함께 치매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치매 친화적인 환경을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치매에 대한 궁금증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치매안심센터를 방문하시거나 문의 주세요.